이거 우리 첫 가구인데.
짜짜 잘 갖다 주고 와.
물건을 파면 돈을 주니까 필요 없는 건 가지고 있지 마세요. 뭐를 찍었는데?
진짜 예쁘지?
이야. 아이, 예쁘다.
일어났어? 잘 잤어? 예쁘니?
그게 뭐야?
버섯.
안돼.
아, 돼요.
우와. 뜨거. 어때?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요.
잘 가, 빠이빠이. 가서 맛있는 빵 많이 구워라.
이거 빼줄게. 이것도 팔 거지?
응.
여기서도 지금 꽉 차 있었던 거지, 냉장고랑 해가지고.
잘가 느들만. 가질러 왔어.
조심히 갔다 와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물건 많이 가지고 오는 사람 그런 분들 많이 계신가요?
예, 많이 가져오신 분도 계시고 아니면 자주 오시는 분들은 이제 들고 오셔야 되니까 조금씩 자주 가지고 오시는 거죠.
음. 아, 다리 한쪽 올렸어 보여요?
응.
오, 오, 오. <laughs>
일어나고 올라오고 사이.
와, 너무 가까이 와. <laughs> 진짜 예뻤나?
아, 그거 아가야도 돼, 맞아?
응.
응.
와.
예!
한 번에 해버렸네. 자, 던지세요. 됐어.
야, 무슨 뭐 창고야?
서재 만들게, 서재.
그럽시다.
찍혔어.
<laughs>
아!
아, 틀렸네.
괜찮아.
그러면 이 나무는 풀이야, 풀.
그래.
나무가 아니라 풀.
틀렸다고.
틀렸다고 안 울고 그냥 표현을 하면 돼.
그렇지.
그러는 게 더 용감한 사람이야.
그렇지. 지금 막 엉망으로 다 돼 있잖아. 그지? 이것도 봐. 이거 어디 있어야 돼?
음식.
음식은 어디다 놔두지? 여기다 놔둘까?
참외!
자전거 빠빠해. 이거는 이제 너무 작아가지고 못 타. 짜짜가. 짜짜 잘 갖다 주고 와. 응, 알았지? 자전거 떠나보내니까 슬퍼버렸어? 응?
아장.
자전거 그려봐.
눈물이 그래요. 눈물이 훅 그래. 우리 자전거 판 돈으로 아이스크림 사 먹으러 갈까?
지금?
지금 먹고 싶어?
아이스크림 사 먹으러 가나요?
아, 이거 맛있겠다.
맛있어?
물건을 파면 돈을 주니까 맛있는 것도 팔아 먹을 수 있잖아요. 필요 없는 건 가지고 있지 마세요.
<laughs>
이거 우리 첫 가구인데 기억나요?
이거 주웠지 우리가.
<laughs> 아까워가지고 내가 못 비우고 있다가.
따라오세요.
아, 그거 나무.
자, 갑시다. 오, 멋진 혼빠 되거라.
먹었었구나.
응?
<laughs> 잘한다. 왼쪽 팔도 그대로 따라해. 이거 팔하고 다리를 다 들어봐. 딱 눕혀가지고. 우와.
다리 더 들어봐, 다리 더.
오, 잘한다. <laughs> 잘한다. 엄청 잘한다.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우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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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오, 단단해. 오, 단단해. 오, 단단해. 일어났어? 잘 잤어?
예쁘니? 너무 신나가지고.
찾아, 엄마 찾아.
더 가늘게 채 썰었어요.
꺼라구나.
밥 먹어야지.
입맛이 아닐 것 같아.
맛있어 이런 거.
입맛이 아닐. 입맛이 아니에요.
맛있다.
잠깐만.
맛있지?
도토리랑 이거랑 바꿀래?
도토리 잊어버렸대요. 도토리.
내 도토리 다니는.
이제 다람쥐 먹으라고 갔죠.
아, 그거 도토리야.
그거를 못 찾아 이제.
그게 내 거 도토리라고.
가자 이제. 도토리는 원래 다람쥐과에 네 게 아니야.
아, 가지마, 가지마.
<laughs> 얼른 와. 빨리 와. <laughs> 응, 가자. 엄마 이제 먹겠다. 엄마 저기 가버리고 가고 있다. 얼른 가자. 없어. 그럼 아빠랑 저기 내려가가지고 한번 봐볼까? 물가 있는데 도토리 있는가 봐볼까? 저쪽 가보자. 자, 조금 가볼까? 좀 저쪽으로 가볼까? 도토리 있는데 가볼까?
물건을 떠나가버렸나봐.
도토리가 떠나가 버렸네.
아, 내 손떨이 안 돼.
어떡하니.
아, 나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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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토리가 어디 가버렸네. 가자, 가자. 힘들겠다. 가자. 엄마한테 가자. 응, 가자. 자, 가세요.
따뜻하겠네. 따뜻하게.
있어? 오, 한번 입어볼까? 장가지진 않은데 편해. <laughs>
그럼 그거 사자. <laughs> 뭐 따뜻한 난방도 하나 사. 겨울 난방. <laughs> 뭐야. 우와, 기모야.
와, 기모야. 얼만데?
10,000원.
10,000원? 씨, 하나 살까? 이거 이쁘다. 빨간색. 110.
110. 괜찮다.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은데? 약간 명품 느낌이잖아. 이태리 같이.
<laughs>
<laughs> 사장님, 계산, 계산.
이건 오리털이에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처음.
솜이 따뜻해. 우리 털은 뻗셔갖고.
오늘 들고 기어 나와. 아무 때나.
그래, 솜이 더 좋아.
많이 파세요.
가자. 이리 나가자.
예, 예.
아, 요새 솜이 얼마 잘 나온다고.
신상은 이건가 봐. 김장조끼.
이쁘다.
아, 여기서 이렇게 허리도 이렇게 조이고.
저 이거 15,000원이라는데 한번 입어봐.
오, 이쁘다. 오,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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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좀 애매한가?
이쁘네.
잘 맞아요. 딱 맞.
예, 이뻐요, 이뻐.
15,000원.
이쁘신데? 괜찮은데?
어울리요?
예, 예, 이뻐요, 이뻐.
나이가 70이네.
아, 70인데?
예, 70.
70으로 안 보이셔? 안 보이셔?
아들이 46.
허리가 반듯하시구만, 자세가.
허리 우리 친정 엄마가 94로 돌아가셨는데 구구도 안 해.
피부도 고우시고.
피부는 마사지 안 받으면 평생에 안 해본.
<laughs> 아, 너무 싸니까 못 갈까? <laughs>
그 맛으로 팔아. <laughs> 안 깎아준 맛으로.
예.
맛있어요.
많이 파세요.
어떤 게 더 맛있어?
난 이래서 맛있어.
그냥 엄마들도 예. 배추, 크랜베리 뭐 꽃.
그냥 뭐 맛있어?
응. 많이 파세요.
완전 지금 돈 엄청 나가는데?
코 붙는다 또 막. 이제 돌아가자.
그러자.
그만하자 이제.
오, 좋네.
지금부터 아닥아닥.
진짜 맛있지? 이거 먹어봐, 이거. 이 동그래가 입에 묻기 그래서 그런 거지?
엄마 맛있겠어.
뭐야?
참치. 아, 참치 아닌가?
장어.
뭐였다? 아, 장어.
장어. 응.
짜세요.